이것은 한 남자의 고집에 관한 재미있는 목적의 짧은 동영상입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에게 다른 시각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동영상을 본 후 이 남자의 고집에 웃을 수도 있고 아니면 갑작스러운 사고에 놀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한 번쯤 밀고 당기는 문을 헷갈린 경험이 있을 거예요. 만약 한두 번 혹은 여러 번 헷갈린다면 그것이 불운이나 여러분의 부주의 때문일까요? 답은 아니에요. 그것은 분명히 설계자의 잘못입니다. 설계자는 문을 그렇게 배치한 무심한 사람입니다. 건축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디자인에서도 디자이너는 항상 사람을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사람은 항상 디자인을 탐구해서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찾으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디자이너의 임무는 사용자에게 지침을 제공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증거로 어떤 물건들은 사용 설명서를 읽지 않아도 사용법과 용도를 알 수 있습니다. 문에 대해서는 우리는 보통 평평한 문을 밀고 손잡이가 있는 문은 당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영상에서 남자가 손잡이가 있는 문을 당기는 고집을 부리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문을 헷갈린 적이 있다면 자신을 탓하지 말고 그 설계자를 비밀스럽게 욕하세요.